다음에 network 운영기기 마지막 단원이네요. 마지막 과목. 뭐 5문제밖에 안 되니까 마지막 힘을 내서 좀 봅시다. RAID란 거 들어보셨나요? RAID 시스템 중 한 드라이브에 기록되는 모든 데이터를 다른 드라이브에 복사해 놓은 방법으로 복구 능력을 제공하여 미러링으로 불리는 것은 RAID 0일까요? 1일까요? 3일까요? 4일까요? 일단 3, 4는 아니에요. RAID, 우리가 여러분들 RAID 알아두려면 RAID는 0, 1, 그 다음에 뭐 5, 6 이 정도 알아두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물론 이제 이건 합성해서 0 플러스 1도 있고 뭐 1, 0도 있어요. 이 1, 0은 10이 아니에요. 1과 0이 합쳐진 거예요. 0, 1의 반대죠. 근데 이 문제에서는 이제 가장 이제 기본적인 것은 나중에 이것도 RAID 강의에서 이제 본 강의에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 지금 여기서는 미러링으로 불리는 것은 RAID는 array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여러 개의 하드디스크를 합쳐서 하나의 하드디스크처럼 만드는 기술이 RAID 기술입니다. RAID에는 그 숫자가 기술의 내용에 따라서 그 숫자로 나뉘는데, 기본적으로 RAID 0, RAID 0은 striping입니다. Striping. Striping은 뿌리다는 뜻이에요. 뭔가 뿌리는 거다. 그럼 RAID, 그러니까 하드디스크가 두 개가 있으면은 하나의 하드디스크가 100GB, 또 하나의 하드디스크가 100GB, 이렇게 있으면 이것을 두 개를 묶어서 하나의 통째로 200GB의 하드디스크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개처럼 쓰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이것은 이제 RAID 0의 특징은 striping 기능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속도가 증가돼요. 속도가 2배 됩니다. 속도가 2배. 왜 2배가 되냐면은 우리가 100GB 하드가 이제 내부적으로 어떻게 동작하냐면, 예를 들면 용량이 100메가인 100메가바이트인 이제 파일을 우리가 저장한다고 쳤을 때 저장을 하게 되면 이것은 striping을 뿌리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반쪽으로 나눠져서 여기에 A라는 하드디스크에 50메가, B라는 하드디스크에 50메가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거예요. 반반씩 저장이 striping 돼서 이제 나눠져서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실제 저장 속도는 동시에 저장되기 때문에 50메가 드는, 그러니까 50메가바이트가 저장되는 속도만 나오게 되죠. 100메가를 저장하면. 그러면 이제 두 배로 빨라지는 거죠. 50메, 그러니까 1기가면은 이제 500기가씩 나눠서 이렇게 저장이 되니까 당연히 두 배로 빨라져요.
이제 그런데 이제 RAID 0은 실제 서버에서는 거의 쓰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부 이 이제 그 사용자 중에서 이제 고급 사용자들, 퍼포먼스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데이터가 날아가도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사용자들은 RAID 0을 선호할 수 있지만, 이제 대부분의 서버에서는 서버는 속도도 중요하지만 속도보다는 안정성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RAID 0은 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두 개가 합쳐져야지 하나의 이제 하나의 자료가 되는데, 50메가씩 이렇게 100메가짜리를 50메가씩 나눠서 이렇게 저장을 했는데 둘 중에 하나라도 고장이 나면, 하드디스크 둘 중에 하나라도 고장이 나면 둘 다 못 쓰는 거죠. 결국 두 개가 합쳐져야지 하나의 파일이니까. 그러니까 고장률은 저번에 우리가 network 할 때 직렬과 병렬 했을 때 병렬이 멀리 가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했었죠. 이제 오류율 때문에. 그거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오류율이 두 배로 늘어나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라도 한 개가 고장날 확률보다 두 개가, 둘 중에 하나 고장날 확률은 두 배로 높아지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제 권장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대신 속도가 굉장히 중요하고 자료 데이터가 남아있고 안 남아있고 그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고, 이것을 임시로 쓴다든지 이럴 때는 이제 저게 좋을 수가 있겠죠. 또 하나의 이제 굳이 단점을 들자면은 이제 그러니까 100% 두 배가 되진 않아요. 속도가. 이론적으로는 두 개가 되지만 이것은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용량이 100메가인 그 어떤 파일이 있을 때 이것을 저장한다 그러면 50메가씩 쪼개서 이렇게 동시에 들어간다 그랬죠. 그런데 이것을 쪼개는 시간도 있겠죠. 두 개의 파일을 분할하는 시간도 있겠죠. 그래서 분할하는 시간하고 나중에 불러올 때 또 합쳐야 되겠죠. 그래서 합치는 시간, 이런 시간을 고려하면 약간의 이제 시간이 더 걸리죠. 근데 이게 파일이 크면 클수록 효율적이죠. 한 번 합치고 한 번 붙이면 되니까 그러면 이제 파일을 크면 클수록 저장된 시간은 거의 반에 가깝게 되는데, 파일이 굉장히 작으면 1K, 뭐 1K보다 더 작은 뭐 몇 바이트 되는 그런 파일들을 엄청나게 많이 저장했을 때는 오히려 저장하는 그 이제 두 배로 이렇게 이제 시간 절약하는 그 시간보다 파일을 쪼개는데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단편화된 파일, 굉장히 작은 파일들이 여러 개를 자주 읽고 쓰는 그런 시스템에서는 RAID 0은 훨씬 성능이 안 좋아집니다. 그것도 이제 알아두시고, 그에 반해서 RAID 1은 뭐냐면은 두 개의 하드디스크는 똑같이 있는데 이게 이제 또 100기가 하드디스크가 있어요. 있는데 이것을 두 개 합쳐서 어떻게 쓰냐면은 이것을 200기가가 되는 게 아니라 두 개 합치는 건 똑같은데 이게 통으로 100기가가 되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100메가짜리를 똑같이 아까 저장한다 그러면은 첫 번째 하드디스크에도 100메가 같은 게 두 번째 하드디스크에도 100메가 이렇게 저장되는 거예요. 그래서 총 이제 그러니까 일종의 백업이죠. 복사가 돼서 같이 동시에 저장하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시간의 이득은 없어요. 속도가 좋아지진 않아요. 쪼개거나 뭐 하지 않으니까 그냥 같이 같은 내용이 이제 저장되죠. 대신 안정성은 엄청나게 좋아지죠. 하드디스크가 A라는 하드디스크가 고장나도 B라는 하드디스크로 복구할 수가 있어요. A 하드디스크가 고장나면 그걸 빼고 그냥 B, 다른 새 하드디스크 이렇게 채워넣으면 RAID 시스템이 알아서 이제 B에 있는 게 복제가 돼서 원상 복구가 됩니다. 이것은 이제 순수하게 이것을 그래서 복사는 앞에 있는 것을 그대로 거울과 같이 비춰주는 거죠. 동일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미러링이라고 부릅니다. 미러링이라고 부르고 이것은 완벽하게 안정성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단점은 돈이 많이 들죠. 두 배, 한 개 더 있어야 되니까, 두 배로. 이런 것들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나온 것들 3, 4는 거의 지금 쓰이지 않고, 5도 요새는 이제 5부터는 그래도 좀 쓰입니다. 5나 6. 5부터는, 5는 이제 3개 이상의 디스크가 있어야 되고, 6은 4개 이상의 디스크가 있어야 되는데, 아무튼 이런 것들은 RAID는 실제 본 강의에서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46번의 정답은 아무튼 2번이 되겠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일반 그 서버가 아니고 일반 이제 그 개인용 메인보드를 사시면은 뭐 RAID 지원한다고 하는 메인보드가 좀 이제 가격대가 있는 것들은 거의 RAID가 지원돼요. 그런데 어떤 제품은 RAID가 지원한다고 말해놓고 뭐 RAID JBOD 뭐 이런 그래서 RAID라고 붙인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거의 뭐 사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은 뭐 RAID가 아니라 그러니까 뭐 기능이 없어요. 이 지금 스트라이프 기능은 두 개를 합쳐서 이제 동시에 이렇게 쪼개서 저장하는 거니까 속도가 두 배가 되는 기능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미러링 기능은 이제 복사해서 저장되니까 안정성이 두 배가 되는 기능이 있죠. 근데 이제 그 JBOD는 뭐냐면은 두 개의 하드디스크가 있으면 여기가 100기가 있으면은 두 개가 합쳐져서 200기가가 되게끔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이 기능밖에 없어요.
이제 그 리눅스의 LV, 그러니까 볼륨 만들어주는, logical volume 만들어주는 그런 비슷한 이제 기능인데, 그냥 하나의 볼륨으로 이렇게 하나의 하드디스크처럼, 그러니까 두 개 하드디스크면은 뭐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이렇게 있으면 윈도우즈로 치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따로따로 있는 게 하나에 합쳐져서 C 드라이브만 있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상의 기능은 없어요. 속도가 이렇게 늘어나지도 않고, 이것은 앞에서부터 차곡차곡 이렇게 쓰입니다. 그냥 복사가 돼서 이렇게 안정성이 뛰어나지도 않고, 그냥 용량만 그냥 합쳐져서 한 개처럼, 하드디스크 여러 개가 있으면 그것을 한 개처럼 만들어주는 그 기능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이름만 그냥 RAID로 갖다 붙인 거지 전혀 전통적인 RAID하고 서버 시장에서 부르는 전통적인 RAID하고는 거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RAID가 아니에요. 사기라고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 RAID 지원하는 이렇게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자, 47번. 장비 간 거리가 증가하거나 케이블 손실로 인해 감쇄된 신호를 재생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되는 network 장치는, 자, 이건 했어요. 우리가 거리가 증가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장비는 아날로그일 때 디지털일 때 나눠서 우리가 배웠어요. 아날로그일 때는 감쇄 현상이 일어나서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증폭기를 단다 그랬죠. 그래서 증폭기를 사용하는 거고, 디지털일 때는 신호를 재생성해주는 리피터를 단다 그랬어요. 여기서 보면 뭐가 있는지 볼까요? 자, 여기 보면 답이 게이트웨이 아니죠. 라우터 아니고 브릿지 아니고 repeater네요. 여기 리피터 있죠. 디지털 장비를 말하네요. 여기 이제 예를 들면 리피터 대신 앰플리파이어가 있어도 정답이 되겠죠. 아날로그 신호일 때는 증폭기니까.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48번. 여기 이제 47번에 하나 뭐 잠깐 간단히 보면, 게이트웨이는 외부로 network를 그러니까 그 라우터가 게이트웨이 역할을 보통 많이 하기도 하는데, 라우터는 3계층인데 게이트웨이는 4계층 이상에서 작동을 합니다. 서로 다른 network를 연결해주면서 프로토콜 변환 기능이 있는 게 게이트웨이고, 라우터는 서로 다른 network를 이어주고 경로 배정을 해주는 기능이 있고, 브릿지는 서로 같은 network를 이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각각 1계층 장비, 2계층 장비, 3계층 장비, 여기는 뭐 4, 5, 6, 7계층, 상위 계층의 장비가 되겠어요. 48번 100Mbps 이상의 고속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고, 뭔지 몰라도 좋아 보이네요. 100메가 이상의 고속 데이터 전송을 우리가 이더넷 시장에서는 Fast Ethernet이라고 합니다. Fast Ethernet.
용어도 한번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1000메가 이상은 이제 기가빗 이더넷이라고 하죠. 고속 전송이 가능하고 twisted pair, twist pair의 UTP 케이블 같은 것을 말해요. Twisted pair는 우리가 이제 전화선 같은 거나 여러분들이 보통 우리가 랜선이라고 불리우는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twisted pair라고 합니다. 간편성과 동축 케이블, twisted pair는 이제 그 구축하기가 쉬워요. Star topology 할 때 제가 잠깐 했는데 star topology에서 많이 쓰는 스위치에 이렇게 꽂기만 하면 되죠. 우리가 tool 하나만 있으면, LAN tool 하나만 있으면 이제 직접 여러분들이 만들기도 쉬워요. 여러분들 네트워크 관리사 그 실기 시험에 보면은 이제 첫 번째 문제가 랜선 찝는 거죠. 그때 사용하는 그 케이블, 전화선 같은 그 케이블이 TP예요. UTP, TP에도 UTP, STP 이런 게 있는데 이제 보통 우리가 쓰는 건 UTP 케이블이죠. 그게 twisted pair고 아무튼 간편하죠. 근데 이제 동축 케이블은 우리가 예전에 이제 케이블 TV 같은 데서 보면은 지금도 유선 방송이나 뭐 이런 것들 쓰는 경우가 요새는 거의 이제 IPTV, 인터넷 TV를 많이 쓸 텐데, 사용할 텐데, 그 지금도 보면은 유선 방송 같은 걸 보면은 두꺼운, 옛날에는 이제 인터넷도 케이블 모뎀이라고 그래서 그 두꺼운 동축 케이블을 썼어요. 그 동축 케이블 두꺼워서 이것은 케이블을 찝기도 장비가 있어도 여러분들 이제 전문가 아니면은 사실 찝기가 쉽지도 않아요. 만들기도. 그래서 동축 케이블이 가진 넓은 대역폭의 특징을 모두 갖고 있으며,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은 twisted pair는 아니고 동축 케이블도 아닌 거네요. 두 개의 장점을 같이 가지고 있다는 거네요. Twisted pair는 간편성, 동축 케이블은 넓은 대역폭. 중심부는 코어와 clad로 되어 있는 전송에서는 뭘까요? 답이 여기 이제 보면 다 나와 있는데, BNC 케이블, 이것은 우리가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topology 할 때 버스형이나 링형에는 중간에 이제 그 케이블 연결해 줄 때 PC로 내려갈 때 T자형 커넥터가 필요한데, 그 T자형 커넥터 이름이 제가 그때 무슨 커넥터라고 했죠? 네, BNC T 커넥터라고 했어요. 그 BNC T 커넥터가 있는데 그때 쓰는, 그러니까 링형이나 그 버스형에 쓸 때 쓰는 이제 케이블이에요. BNC 케이블, 동축 케이블입니다. 그 다음에 광섬유 케이블, 광 케이블이죠. 광 케이블. 우리가 이제 지금 fiber optic이라고 불러요. Fiber optics 또는 optical fiber라고도 합니다. 동축 케이블. 그 다음에 전화선, 이것은 TP예요. Twisted pair. 이게 이제 twisted 꼬인 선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100 base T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나중에 이것도 보겠습니다. 여기 앞에 100은 100메가 BPS의 속도를 지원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base는 우리가 그 그 이제 아날로그 디지털 할 때 아날로그는 broadband고 이제 디지털은 baseband다 이런 얘기를 했죠. 이때 쓰는 이제 baseband라는 소리예요. 이것은 아, 디지털 전송에 쓰는 장비구나 이렇게 할 수 있죠. 뒤에 T는 뭐 숫자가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문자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문자가 나오면은 매질의 종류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이 선이 어떤 매질로 되어 있느냐. 이게 바로 twisted pair라는 얘기예요. 여기가 F다 그러면 fiber optic이에요. 이것은 F라고 되어 있으면은 이것도 정답이 되겠죠. 4번도. 그래서 T라고 되어 있으니까 twisted pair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두 개의 장점이니까 결국 TP twisted pair는 아니겠죠. 그다음 동축 케이블도 아니겠죠. 이거 셋 다 아니고 광 케이블이 되겠어요. 광 케이블 좋은 것만 다 이제 광 케이블이 뭐 그러니까 이제 좋을 것 같죠. 그래서 광 케이블 우리가 뭔가 광 케이블 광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죠. 굉장히 실제로 좋아요. 속도도 빠르고 뭐 이제 손실 같은 것도 별로 없고 간섭이나 뭐 이런 것들도 없고. 그런데 이제 단점도 있습니다. 광 케이블은 이제 가격이 다른 거에 비해서 비싸고 가설이 쉽지 않아요. 그 안에 이제 재질, 그 저기 보면은 core와 clad라고 되어 있는데 clad는 코어를 감싸는 영역, 이제 영역이고 코어는 그 코어가 실제로 데이터가 이제 여기는 광이니까 빛이 쏘여져서 데이터가 이제 가는데 전기 신호가 가는 거 아니에요. 빛이 쏘여져서 가는 건데 빛이 투과하려면 투명해야겠죠. 투명한 재질로 되어 있어요. 즉 유리, 플라스틱 이런 걸로 되어 있어요. 이제 과거에는 유리가 지금도 이제 조금 성능은 좋은데 플라스틱도 지금 잘 만들어져서 과거에는 유리하고 플라스틱 비교하면 유리가 훨씬 좋았는데 지금은 이제 플라스틱도 잘 만들어져서 거의 대부분 플라스틱을 써요. 왜냐면 덜 깨지니까. 그러니까 광 케이블은 이제 설치가 쉽지 않아요. 그 깨지거나 뭐 할 수가 있으니까. 플라스틱도 일반 전화선이나 뭐 TP, twist, 랜선, 동축 케이블 이것은 지나가다 우리가 밟고 다니거나 뭐 하더라도 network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데 광 케이블은 그러면 큰일 나죠. 그래서 이 가설을 주의해야 돼요. 그리고 비용이 많이 들죠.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기도 하지만 성능 면에서는 광 케이블이 아직까지는 이제 최고의 성능을 보이고 있죠. 그 정도로 이해하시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49번. 다음은 라우터의 경로 배정 과정을 요약한 것이다. 라우팅하는 과정 우리가 아직 배우지 않았습니다만 그냥 느낌상으로 한번 보겠어요. 라우터는 경로를 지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network와 network끼리 연결해주는 3계층 장비입니다. A. 패킷의 목적지, 라우터가 이렇게 있어요. 라우터가 있고 패킷의 목적지 주소 정보를 라우팅 테이블에 검색한다. 이 라우터에는 라우팅 테이블이라는 게 있는데 어디로 갈지가 이제 라우팅 테이블에 그 주소들이 이렇게 쭉 적혀 있죠. 그래서 이 어떤 IP 주소, 어떤 이 IP 주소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저쪽으로 가세요 하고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이쪽으로 가세요 이렇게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여기만 보고 이제 뭐 A라는 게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A를 그릴게요. 그 다음에 목적지 주소가 라우팅 테이블에 없다면, 여기에 힌트가 있네요. 라우팅 테이블에 없다면 그랬으니까 먼저 뭐가 선행되겠어요? 라우팅 테이블을 검색을 했다는 거죠. 라우팅 테이블을 검색을 해야지 있는지 없는지 알고 있겠죠. 그러면 A 앞에가 B가 들어갈까요? A 뒤에 B가 들어갈까요? 예, A 다음에 B가 들어가겠죠. 목적지 주소가 라우팅 테이블에 없다면 해당 패킷을 파기하고, 있다면 검색을 먼저 하고 나서 있다면 어느 인터페이스 연결되는지, 없으면 여기서 이제 패킷이 뭔지 몰라도 이렇게 들어왔어요. 여기 들어왔어요. 데이터가 들어왔는데 주소를 보니까 header를 까보고 송장을 한번 한마디로 보는데 이 송장이 우리 뭐 대한민국 주소가 아니다든지 없는 주소할지 이런 것들이면 이것을 이제 파기하고, 그 다음에 있는 주소면 그 주소지로 이렇게 다음 그 라우터로 보낸다는 거죠. A로 갈지 뭐 B로 갈지 이렇게 보낸다는 거죠. 그 다음에 C, 인터페이스가 결정되면 여기도 또 힌트가 있어요. 앞에 보면은 어느 있다면은 어느 인터페이스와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한다 그랬죠. 그래서 인터페이스가 확인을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결정되어 있으면 이런 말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B 다음에 C가 오겠죠. 결정되면 패킷을 해당하니까 이제 주소가 A로 가는 거네. 그러면 여기 인터페이스, 이 인터페이스로 보내는 거죠. 여기 1번 인터페이스, 2번 인터페이스, 이 연결된 지점이 인터페이스예요. 1번 인터페이스. B 주소로 가네. 그러면은 2번 인터페이스 이렇게 보내는 거죠. C번이 당연히 그 다음 C번이 오네요. 느낌상으로 여기까지 다 할 수가 있어요. 이거 처음 보는 문제여도. 국어만 잘 하셔도. D번 인터페이스를 통해 패킷을 수신한다. 이게 이제 결정적으로 문제인데, 패킷을 라우터가 이게 있으니까 패킷을 수신한다 그랬으니까 패킷을 송신한다, 여기는 전송한다 그랬죠. 이제 전송한다가 아니고 수신한다 그랬죠. 수신하는 것은 이제 여기 이제 명확하지 않은데, 만약에 A도 라우터니까 A 입장에서는 인터페이스를 통해 수신하는 게 맞으니까 이게 그 다음 D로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만 봐도 제 느낌에는 이것을 수신한다 그랬으니까 지금같이 이 라우터 A, B가 아니라 라우터, 뭐 이게 라우터 1번이라고 치면 라우터 1번에 대한 내용이겠죠. 그래서 인터페이스를 통해 패킷을 수신한다는 얘기는 얘 다른 라우터가 이 패킷을 수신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지금 현재 설명하고자 하는 라우터가 또 다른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온다는 얘기죠. 수신한다. 그러니까 먼저 들어와야겠죠. 다시 정리하자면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오면 수신해서 패킷이 들어오고 나서 그러면 들어오면 주소 header를 송장을 까봤더니 까서 보고 이 내 지금 리스트 주소록에 그 주소가 있는지 확인을 해서 없다면 파기하고 있다 그러면은 A로 갈지 B로 갈지 결정을 해서 1번 인터페이스인지 2번 인터페이스인지 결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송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정답은 D, A, B, C가 되겠어요. 다행히도 이게 조금 이제 D가 헷갈리기도 하는데 다행히도 A, B, C, D로 되어 있는 건 없어요. 좀 헷갈릴 만한 거. 그래서 정답은 D, A, B, C인 답은 3번이 되겠어요. 50번. 다음 중 NAC 또 처음 본 용어가 나와 있네요. Network Access Control의 주요 기능에 해당되지 않은 것은, NAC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우리가 방화벽은 다 아시죠? Firewall이라고 하는 거. Firewall이 하는 역할, 우리가 이제 내부 네트워크가 있으면은 내부 네트워크의 가장 외벽에서 밖에서 들어오는 나쁜 이제 패킷이나 이런 것들을 차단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 방화벽이. 방화벽이 주로 하는 일은 밖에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을 차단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 NAC는 뭐냐면 안에 있는 이 network 내부에 있는 컴퓨터들을 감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밖으로 못 나가게끔 한다든지 뭐 아무튼 이런 내부 네트워크에 대한 보안, 내부에서 밖으로 나가는 네트워크를 점검하는 역할, 이런 역할들을 우리가 대기업이나 아니면은 학교 같은 데서도 어떤 자기가 그 자기 개인용 노트북 같은 거 들고 가면 어떤 특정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야지만 인터넷이 되는 이제 그런 경우가 가끔 있죠. 그런 프로그램들이 일종의 이 다 NAC에 해당돼요. 그래서 이제 그 감시 기록을 이렇게 남기게 한다든지, 이제 쓸데없는 짓을 못하게 한다든지, 바이러스 걸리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예방을 한다든지 이런 것 역할을 하는 거죠. 일종의 이제 방화벽 반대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것을 알고 나서 이제 보기를 한번 봅시다. 네트워크의 모든 IP 기반 장치 접근 제어. 이것도 뭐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내부에서 해당되는 거예요. PC 네트워크 장치를 통제. 이것도 맞는 얘기예요. 외부 유저 역할 기반의 접근 제어. 이거 이제 틀린 얘기죠. 여기 보면 외부 유저 역할, 그러니까 밖에서 들어오는 것을, 밖에 있는 것을 감지하는 기능은 없어요. 내부 것을, 이 네트워크 해당 내부 것을 감지하는 역할을 하죠.
이제 해당 network 내부에 있는 것을, 여기 안에 있는 것을 이제 감시하고 제어하고 이제 뭐 이렇게 보안 바이러스 체크하고 뭐 이런 역할들을 해요. 악성 코드 검증하고 뭐 이런 것들을. 그래서 여기 방화벽 있으면 이 밖에서 이제 들어오는 것들을 차단하거나 이런 것들은 방화벽이 하는 거고, 이 내부의 것을 감시하고 이것을 밖으로 못 나가게끔 차단하는 역할들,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잘못된 패킷이나 이런 것들을 외부로 못 나가게끔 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런 역할들을 하는 게 바로 NAC다. 4번 유해 트래픽 탐지 및 차단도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3번에 뭐가 틀리면 외부 유저 역할 기반, 여기가 잘못됐죠. 여기에 만약 외부란 단어 대신 내부라고 되어 있으면 3번도 맞는 얘기겠죠. 내부 유저 역할 기반 접근 제어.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번 연도 최초인가요? 모르겠네. 이번 연도 마지막에 시험 봤던, 지금 시점에서 마지막에 그 시험 봤던 필기 시험을 한번 문제를 풀어보고 그 요령을 또 어떻게 하는지도 보고, 근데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문제 푸는 요령만 간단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우리가 안 배운 내용이 너무 많아서 그 부연 설명을 조금 해서 시간이 이렇게 많이 걸렸습니다. 좀 이것을 나중에 영상을 좀 나눠서 적당한 시간으로 편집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길어요. <laughs> 너무 길고 저도 지금 목이 거의 맛이 갔는데, 이제 다음에도 문제풀이를 좀 한다면은 이제 그때쯤 되면은 우리가 본 강의들이 어느 정도 좀 나가 있을 테니까 조금 더 빨리 이렇게 진행하고 간단하게 이제 중요한 핵심만 점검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본 강의만 계속 들으면 지루하고 공부도 계속 이제 그것만 하면 지루하니까 문제도 한 번씩 풀어보면서 이렇게 실제 네트워크 관리사를 이제 보지 않더라도 문제를 풀어보면 네트워크를 이해하는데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문제풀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번 이제 다음 시험을 또 보면은 시험 나오는 즉시 그 문제풀이 영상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고, 이제 다음에는 다시 본 강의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